안녕하세요, 나무입니다. 오늘도 뛰러 나왔습니다. 아, 어저께 uphill도 좀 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쉬려고 했는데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 원래 계획했던 인터벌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인터벌은 사백 미터 인터벌 열두 개랑요, 그 다음에 이백 미터 인터벌 네 개 해주려고 합니다. 인터벌 같은 경우에는 보통 트랙에서 많이들 해주시잖아요. 근데 저는 트랙을 가려면 근처에 트랙 있는 운동장이 없어서 차를 타고 좀 한 이삼십 분 정도 가야 됩니다. 근데 그렇게까지 가기가 귀찮아 가지고요, 그냥 매일 달리는 코스, 여기 이 산책로 코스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인터벌 하기 전에 일단 몸을 좀 풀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인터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웜업으로 이 킬로미터 정도 뛰어줬고요. 간단하게 몸을 좀 더 풀고 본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할 사백 미터 인터벌은,
어, 사백 미터를 저의 오 킬로미터 페이스인 사 분 삼십 초 페이스로 달릴 거고요. 그 다음 오십오 초 동안 걸으면서 회복을 해줄 겁니다. 요걸 한 세트로 해서 십이 세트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고!
이전 인터벌 일 분 삼십일 초, 현재 회복 오십오 초.
일 분 삼십오 초, 한 백십 초 정도 돼야 되거든요. 그럼 지금 처음은 너무 빨리 뛰었습니다.
이전 회복.
자,
이전 인터벌 일 분 삼십삼 초 현재
일 분 삼십삼 초. 또 빨랐어요. 지금 구십삼 초로 뛰고 있는데, 하, 좀 더 천천히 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뛰는 거죠? 그냥 오십오 초 회복. 좀 더 천천히.
이전 영 점 이육 킬로미터 현재 백 미터. 이전 인터벌 일 분 삼십칠 초.
아직도 빨라요. 아직도 빨라. 십 초, 팔 초. 아, 회복은, 회복 시간은 진짜 금방 가네요. 일 초. 다시.
이전 팔십육 미터 현재 이동 사백 미터.
하, 하, 하,
이전 인터벌 일 분 사십일 초.
하. 아직도 빨라. 아직도 구 초를 더 천천히 뛰어야 돼요. 근데 이제 힘이 처음보다 떨어져서 자연적으로 늦어지네요. 역시 멋대로 뛰네요. 저는 시작 전부터 이럴 줄 알았어요. 지금까지 항상 이랬기 때문에.
했어요. 이전 회복 칠십팔 미터 미
운동 일 분 사십육 초. 어, 이제 얼마 차이 안 나요. 지금 리듬, 지금 뛰었던 리듬 기억하면서 하, 합시다.
팔십이 미터 현재 이동 사백 미터. 이전 인터벌 일 분 사십팔 초.
자, 이제 여섯 번 반 했습니다. 반. 나머지 반은 카메라 끄고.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
열두 개 다 했습니다. 아, 시작하기 전에는 할 수 있을까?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멈추지 않고 계속 가는 걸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까 하게 되네요. 잠깐 숨 좀 돌리고 이백 미터 네 개 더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 미터 네 개는 아, 먼저 이백 미터를 오십 초에 뛰고 그 다음에 회복을 백 초로 잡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이전 인터벌 사십육 초.
아, 이것도 빡세네요. 일단 첫 번째는 사십육 초에 뛰었습니다. 말할 기운도 없네요. 이것도 네 개 다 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. 하! 이백 미터 네 개도 완료했습니다. 이백 미터 네 개는 오십 초 잡아놓은 게, 아, 뭐 적당했던 것 같아요. 계속 사십구 초 정도로 들어왔거든요. 와, 근데 사백 미터 하고 나서 하려니까 다리가 무거워가지고 안 움직이네요. 오늘 마라톤 스케줄표에 있는 인터벌 훈련을 진행해 봤는데요. 힘드네요. <laughs> 힘들어서 이렇게 인터벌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있던 것 같은데, 아, 오늘 이후로는 또 하게 될지 안 할 것 같은데 힘들어서 안 할 것 같기도 해요. 아무튼 오늘 훈련 잘했습니다. 아, 오늘 여기 보이는 이 길이 직선으로 한 사백 미터가 나와서 훈련하는데 수월했습니다. 아, 오늘은 집에 가서 마사지 좀 꼼꼼하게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다리가 찌릿찌릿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